여러분 다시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해군의 전설적인 전투함, 바로 이천이십육 항공기 지원형 포항급 초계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 척이 아직도 현역으로 활동하거나 예비전력, 해외 수출로 활약 중인 이 포항급은 이천이십육 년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전투 플랫폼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스텔스 디자인, 신형 레이더, 스마트 전투 시스템, UAV 운용 능력까지 더해지며 작지만 강한 함정 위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형, 내부, 성능, 가격까지 전체 구백 자 분량으로 친근하고 생동감 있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개량형 포항급은 기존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날렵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선체 전체가 스텔스 스타일의 각진 구조로 재설계되었고, 수면을 가르는 선수부는 더 날카로운 하이드로 다이내믹 형태로 개선됐습니다. 이 디자인 덕분에 고속 기동이 쉬워지고 항공기 감시 임무를 수행할 때 민첩성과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상부 구조물에는 경량 복합 소재가 사용되어 무게를 줄였고, 새로운 위상배열 레이더 돔이 장착돼 삼백육십 도 탐지 능력을 제공합니다. 함체 중간에는 UAV 이착함을 지원하는 확장형 항공 운용 패드가 추가되어 기존 포항급에 없던 항공 운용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다음은 내부입니다. 이천이십육형 포항급 내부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완전히 디지털화된 느낌을 줍니다. 전투정보실 씨아이씨는 다중 패널 홀로그램 디스플레이, 인공지능 기반 위협 분석 시스템, 실시간 데이터 공유 네트워크를 탑재하여 작은 초계함임에도 최신 구축함급 상황 인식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승조원 생활구역은 에어컨 성능 향상, 소음 감소 구조, 충격 흡수 바닥재 등으로 편안함이 크게 늘었습니다. 자동화 장비가 대폭 늘어나 예전보다 승조원 수를 줄여도 충분히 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관실에는 업그레이드된 CODAD 추진 시스템이 장착되어 연비가 좋아지고 소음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저소음 엔진은 특히 잠수함 추적 능력 향상에 큰 역할을 합니다. 포항급은 원래 신뢰성이 높은 엔진으로 유명했지만 이천이십육형은 그 한계를 넘어 더 강력하고 조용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속력은 약 삼십이 노트로 연안전 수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기동성이 뛰어나 항공 감시 임무 지원 시 매우 유리합니다. 대잠전 능력은 신형 소나, 예민한 자기 이상 탐지기, 경어뢰 발사관으로 강화되었습니다. 대함 미사일은 스텔스 해면 skimming 비행 능력을 갖춘 이천이십육형 신형 모델이 탑재됐고, 기존에는 없던 단거리 대공 요격용 수직 발사 시스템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포항급은 다목적 전투 능력을 갖춘 진정한 multi-role corvette으로 진화했습니다. 레이더는 최신 AESA 방식으로 이백 킬로미터 이상 다중 표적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고, 전자전 장비는 적 미사일 유도 신호를 교란할 수 있는 첨단 전자 대응체계 이더블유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수중 탐지 능력 향상을 위해 선수 장착 소나와 예인식 소나 모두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 운용 능력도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형 포항급은 풀 사이즈 헬기는 탑재하지 않지만 브이티오엘형 유에이브이와 소형 정찰 드론을 이착륙할 수 있어 장기 정찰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최대 육에서 열 시간의 드론 비행이 가능해 함정이 위험 지역에 직접 들어가지 않아도 넓은 범위를 감시할 수 있습니다. 항속거리는 약 사천에서 사천오백 킬로미터, 작전 지속시간은 약 십오 일로 연안 방어에 이상적인 능력을 제공합니다. 거친 파도에서도 안정적인 내파성을 유지하는 것도 장점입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면 포항급은 워낙 다양한 배치와 개량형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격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개량형 기준으로 추산하면 약 일억 육천만 물결표 이억 이천만 달러 사이로 평가됩니다. 다른 국가로 수출되는 버전은 요구 사양에 따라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검증된 신뢰성, 낮은 유지비, 다목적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항공운용형 포항급 초계함은 한국 해군의 오랜 경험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이상적인 중소형 전투 플랫폼입니다. 여전히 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등 많은 국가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강력한 성능과 경제성입니다.